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김정옥웰빙건강tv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. 고구마 한 박스 사가지고 아주 아주 맛있게 요긴하게 잘 먹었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드시나요? 이것이 뭘까요? 고구마 빵입니다. 천연 고구마 빵. 방부제 전혀 안 들어가고 정말 맛있는 효능을 딱 멈춰놓고 읽어보시라고 잠깐 넣어놨습니다. 이거는 고구마 튀김인데요. 강황을 한 티스푼 넣고 하면 또 아주 맛있고 강황 성분, 치매 예방 효능까지 있어서 고구마의 최고의 효능과 같이 먹을 때 기가 막히죠. 이것은 고구마 두 개 하고 한 이백오십 그램 정도 되는데요. 어, 두 개 정도 자, 작은 거 그렇게 해서 계란을 세 개 정도, 계란이 큰 거면 두 개 정도 해도 돼요. 그렇게 해가지고 소금 한 꼬집 넣고 섞어서 하면 돼요. 아주 초간단으로. 아무리 요리 못하는 분도요, 눈 감고도 하는 요리. 최고의 고구마 영양 성분을 섭취할 수 있는데요. 단백질, 어, 우리가 꼭 먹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계란하고 같이 넣어서 저렇게 한 번에 샥 해버리면 너무너무 편해요. 이거 한 숟갈씩 떠서 이렇게 하는 거 정말 이제 일 없어, 일 없어. <laughs> 이제는 좀 바꿔야 돼. 일 초가 바, 바쁜데 <laughs> 얼마나 맛있는지요. 한 번 올려놓고 중, 중약불로, 어, 따끈따끈하게 한 다음에 중약불로 해가지고 저렇게 딱 뚜껑 덮어놓고 주방일 하면서 딱 살짝 노릇하게 저렇게 되면은 딱 뒤집어서 또 한번 해주고 약불로 해놔야 돼요. 잘못하면 타니까. 저렇게 갖고 먹으면 허, 맛이 집 나간 입맛이 돌아오고요. 둘이 먹다 하나 살아가, 사라져도 몰라요. <laughs> 이게 이야 얼마나 맛있는지요. 이게요, 고구마 빵, 빵보다 더 맛있고요. 고구마 떡, 떡보다 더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초간단으로 아주 그냥 한 일 분이면 준비하잖아요. 채칼로 얇은, 얇게 이거는 썰, 썰어서 한 거예요. 얇게 써는, 어, 가늘게 써는 그 채칼하고 틀려요. 효능은 꼭 멈춰놓고 읽어보세요. 고구마를 자주 드셔야 좋거든요. 이렇게 튀김을 딱 해갖고 먹으니 얼마나 좋은지요. 이거는, 어, 강황을 안 넣고 했어도 너무 맛있죠. 강황이 없을 때는 이렇게 안 넣고도 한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또 어, 고구마 작은 거 두 개 이백오십 그램 정도 해서 계란하고 해서 요거를 고추를 넣어도 되고, 그리고 피망, 파프리카 넣어서 이제 하는 거 좀 잠시 후에 이제 피자 만드는 거 나올 거예요. 이거는 고구마 튀김인데 여러분 고구마 요리할 때 껍질 아주 지저분한 건데만 잘라내고 저렇게 껍질을 같이 하는 거예요. 그런데 다 깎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요리사들을 이렇게 유튜브 요리사들 보면. 근데 깎지 마세요, 여러분. 깔끔하게 한다고 깔끔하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건강에 더 좋은 게 중요하잖아요. 저는 건강 전도사니까. 그런데 후라이팬을 새 거에다가 하면 빨리 망가져요. 그래서 헌 거에다가 하시는 게 좋아요. 막 껍질 벗겨지는 거는 안 좋대요. 이거는 껍질이 안 벗겨졌는데 좀 까매졌어요. 저렇게 해서 튀김을 해서 먹는데 튀김을 자주 해 먹으면 안 좋아요. 기름을 많이 섭취하니까.
완전히 밤이야.
이거 보세요.
완전히 밤이야, 밤. 우와.
얼마 완전히 밤이에요. 튀김을 하면 정말 맛있어.
음, 음, 음. 기가 막히네.
꿀맛이야, 꿀맛. 쪄먹는 거는 한 번 쪄먹었어요. 왜냐하면 쪄먹는 게 더 맛이 없어요. 이렇게 요리를 해서 다양하게 먹는데 이렇게 고구마 장아찌를 해놓으면은요, 이거 박스로 다 먹은 다음에 나중에 먹어도 일 년 두고 먹어도 아주 그대로 맛인데요. 맛이 끝내줘요. 고구마 영양 섭취를 한, 어, 밥 먹을 때 한 서너 개씩 먹어주면 그 영양분을 섭취를 하니까 좋잖아요. 그래서 고구마 장아찌 강추드려요. 여러분 정말 괜찮아요. 어, 피클식으로 하는 거예요. 장아찌 뭐 짜게 하는 게 아니고, 모르는 사람들은 뭐 장아찌가 뭐 좋냐고 짜게 하는 게 안 좋은 거지, 삼삼하게 하는 거는 건강에 아주 좋죠. 그래서 맛있게 일 년 내에 냉장고에 넣어놓고 드시면 되고요. 이거는 또 뭐가 만들어질까요? 이게 이제 이번에는 피자 만드는 거 자세하게 잠시 후에 나올 건데요. 어, 고구마 피자 노릇하게 밑에가 되면 뒤집어서 다시 뒤집어 갖고 거기다가 있는 야채 파프리카나 뭐 등등 넣고, 어, 거기다가 음, 제가 두 번 해먹은 거예요. 두 번. 어, 거기다가 저렇게 올린 다음에, 어, 모짜렐라 치즈. 어, 여러분은 고추 안 넣어도 돼요. 저는 고추를 좋아해서.
현재 시각은 다섯 시 삼십 분입니다.
음, 다섯 시 삼십 분이래요. <laughs> 어, 모짜렐라 치즈를 이렇게 저는 넣어서 자주 해 먹었, 해 먹어요. 여러분은 어, 뭐 다른 치즈로 하셔도 돼요. 없으면 저렇게 해갖고 항상 약불로 뚜껑 덮고 오래 하셔야 밑에가 안 탑니다. 아이들이 있는 집에는 저렇게 해주면 너무 좋아하죠. 피자집에서 피자 사서 주지 말고 요렇게 드시면 아주 천연 고구마 피자로 영양가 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밀가루로 하는 거 그런 게, 어, 드시, 사드시지 마시고 이거 쌀가루로 아, 하시면 너무 좋아요. 감자 전분가루 추가해서 해도 되고 옥수수 전분가루 추가해서 되고, 어, 그렇게 해갖고 우리 건강하게 집에서 만들어 먹는 게 정말 좋잖아요. 여러분, 어, 어린애, 어린이들이 있는 집에도 필수로 꼭 이렇게 해서 드시라고 하고 싶어요. 사서 드시지 마시고. 그런데 뭐 시간이 없을 때는 뭐 어쩔 수 없이 먹을 수도 있겠지만 가능하면 꼭 이렇게, 어, 쌀로, 어, 밀가루 대신 쌀 부침가루, 뭐 쌀 튀김가루 그렇게, 어, 사용하시면 좋아요. 아, 너무 맛있죠. 맛있게 생겼죠. 아우, 너무 먹고 싶어요. 또 먹고 싶어요. <laughs> 이렇게만 부쳐서 먹어도 맛있는데 그 위에다가 피자를 만드는 거예요. 어, 치, 피자를 올려서 이렇게 고구마 영양가 있는 요리, 고구마 효능도 이 아래에다 넣어놓을 테니까 보시고요. 고구마 장아찌 아래 레시피에서 자세하게 보시고 필요하신 분은 어, 참고하시고 맛있게 해서 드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은 사랑입니다. 건강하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. 안녕.